올해 산림청장배 대회는 남해군에서 개최됩니다. 산림청에서 지금 산림의 스포츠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데 산악 마라톤, 산악 자전거 대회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 또독일을 맥주 축제가 같은 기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스포츠 후에 한 잔을 또 즐기시는 성인 선수분들도 많이 계시고 해서 먼 거를 하셨을 때 같이 즐길 수 있게끔 축제들을 엮어서 같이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숲에서 자연을 더 살아서 건강과 행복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활동들이 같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고요. 앞으로도 오리엔티를 뿐만 아니라 다른 애포치들도 같이 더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the wind 언니나 잘못 들어가지고 힘들어요. 어 이게 아